여러분과 사실이 아닌 진리를 보기 위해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본문 속에는 다양한 소리들이 등장합니다. 정말 시끌벅적한 상황 속에서 인생의 가장 크나큰 문제를 맞이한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한 아이의 아버지 야이로입니다. 야이로는 성경 말씀 가운데 회당장이라고 나옵니다. 덕망 있는 지도자, 꽤나 학식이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어느 정도 재력도 있었을 것입니다. 지도자로서의 위치로 가진 그 사람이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또 따르는 유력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가진 힘과 재력 또 인맥 그 어떤 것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그의 삶 속에 닥칩니다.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무엇이었나? 바로 하나뿐인 12살 난 딸의 죽음이 가까워오는 사실이었습니다. 여러분, 야이로가 그래도 유대인 중에 그래도 지도자급 되는 회당장이었습니다. 회당장이었다 보니 많은 사람들을 알았을 겁니다. 유명한 사람들, 유명한 의사들, 또 수소문에서 어디가 용한지 다 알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발걸음을 다녔을 거예요. 이어서 나오는 그 혈루증 여인처럼 말이죠. 그러나 아무리 방법을 찾아보아도 회당장 야이로는 그 딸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그때에 소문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그 기적에 대한 소문들, 예수님이 행하신 모든 일들에 대한 소문들이 그의 귀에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야이로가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요? 예수를 찾아가는 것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답답한 이 상황 가운데에서 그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정말 많은 방법들을 수소문해서 찾아보았겠지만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예수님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간절한 마음이 있으시다면 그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세상의 다른 어떠한 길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기도의 자리를 나오신 것처럼 예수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야이로는 말씀 가운데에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41절 함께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여러분, 야이로는 회당장이었습니다. 지도자였어요. 그런데 그가 가진 지위, 재력, 그 어떠한 인맥도 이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 그가 가진 유일한 문제, 하나뿐인 딸을 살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앞에 무릎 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고 납작 엎드립니다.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보았을 거예요. 도대체 저 사람 우리가 잘 알던 야이로 아닌가? 왜 저러고 있지?
그래도 유대교의 지도자인데 아직까지 예수님이 누군지 잘 모르지만 유대교와 예수님은 아직 좀 거리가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의구심을 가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야이로는 그 어떠한 것에도 신경 쓸 여력이 없었어요. 그 간절함이 예수님 앞에 무릎 꿇게 한 것입니다. 야이로는 그 예수님을 만나고 그 앞에 무릎 꿇고 간절히 부탁합니다. 한 번만 우리 집에 와주십시오. 그리고 제 딸아이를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부탁합니다. 말로만 듣던 예수님을 이제 만났어요. 그 손을 잡고 이제 이끌어 갑니다. 여러분, 그 마음 가운데 무슨 생각이 들었겠어요? 이제 됐다. 이제 내 딸이 살겠구나. 그 소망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씀이 그렇게 아름답게 흘러가지 않죠. 그 가운데에 걸림돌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그 현장을 45절 46절을 말씀을 통해서 같이 보겠습니다. 45절 46절 함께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러분, 한번 시장에 사람들이 꽉 찬 그러한 장면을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부대끼고 지나가요. 그 가운데에 팔도 닿을 거고, 오, 저분 예수님 아니야? 하면서 한번 만져나 보자고 스치는 사람들이 꽤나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러한 당연한 상황 가운데 멈추세요. 멈춰서서 그 가운데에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라고 질문하십니다. 여러분, 야이로의 입장에서 지금 어떠한 상황이에요? 1분 1초가 아까운 상황입니다. 너무나도 절박한 상황입니다. 119 구급대가 와서 그 환자를 데리고 가는 것처럼 너무나도 야이로의 마음에는 긴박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너무나도 태연해요. 너무나도 태연하게 그 자리에 멈춰서서는 누가 나에게 손을 대었느냐 하는 겁니다. 베드로도 이 상황이 너무나도 황당했던 것 같습니다. 주님, 이렇게나 사람이 많은데요. 이렇게나 많은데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절대 멈추지 않으십니다. 그 한 사람을 찾아내기까지 하십니다. 시간이 조금씩 흘러가고 결국 그 사람을 찾았어요. 그 사람이 이제 앞에 나와서 예수님께 엎드리고 그 여자가 어떤 경위로 그 손을 잡았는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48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여러분, 평안히 가라. 너무나도 아름다운 말씀이죠. 평안히 가라. 그런데 누군가에게는 구원이 임했지만 누군가에게는 절박한 상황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 야이로의 입장에서 드디어 이제 사람을 찾았구나. 그래, 아, 이 사람 찾았으니까 주님 이제 가시지요 하려고 하는 그때에 그 예수님의 말씀이 끝나기도 전에 저 멀리서 야이로의 눈에 익숙한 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야이로의 집에서 일하던 그 한 사람이 나타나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빨간 글씨에 주목을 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9절 시작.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여러분, 방금까지 예수님께서 평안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을 거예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얘기하셨는데 그와 동시에 저 멀리서 소문이 들려옵니다. 소식이 들려옵니다. 더 이상 선생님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딸은 이미 죽었습니다. 여러분, 지옥이 이제 펼쳐지는 거예요. 방금까지 절박한 마음으로 주님 이끌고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 이제 어떻게 됐겠습니까? 마음이 붕 떴을 겁니다. 정말 더 이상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생각도 들지 않았을 거예요. 정말 머리가 붕 뜨고 마음은 혼비백산한 상태, 다리는 확 힘이 풀려버리는 그러한 안타까운 상태 가운데 놓였을 것입니다. 그토록 간절히 찾았던 예수님을 만났는데 이제는 내 딸이 살 줄 알았는데 예수님을 붙잡고 이끌어가는 그 가운데 걸림돌을 만나고 그 걸림돌로 인해서 1분 1초가 지체되더니 결국엔 내 간절한 유일한 소원 한 가지가 사라져버린 겁니다. 딸이 죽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가운데 야이로가 무슨 생각이 들었겠어요? 아, 예수로도 안 되는 것인가? 소문으로 듣던 그 예수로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였던 것인가? 정말 우리 집에서 온 그 사람의 말처럼 포기해야 하는 것일까? 이런 마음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어쩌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갈급히 찾아요. 간절한 소원과 소망을 가지고 찾습니다. 처음에는 주님 앞에 나와서 간절한 기대를 갖습니다. 걸어요. 주님께 기대를 걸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지체하시는 모습을 볼 때마다 내 마음이 무너집니다. 낙심됩니다. 그리고 원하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 때에 우리는 완전히 마음이 닫혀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주님을 만나면 내 문제 다 해결될 줄 알았는데, 정말 주님께서 일하시면 당장이라도 내 딸이 살아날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도 더디게 일하십니까, 주님? 왜 제 바람을 이렇게 이루어주지 않으십니까? 이런 생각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오는 그 찰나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50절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지금 야이로가 받아들이고 있는, 듣고 있는, 보고 있는 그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막으십니다. 야이로가 들었던 말들은 분명한 사실이에요. 딸은 분명히 죽었습니다. 딸은 분명히 죽었고 그 집에서 온 사람의 말처럼 더 이상 예수님을 그 집에 인도할 이유가 없어요. 왜요? 딸은 이미, 살려낼 딸은 이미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낙심되는 그 가운데에 다른 어떠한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마십시오. 다른 어떠한 조언이랍시고 오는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마시고 여러분, 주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합리적인 말들에 내 귀와 촉각을 곤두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살펴보는 가운데 저는 우리의 인생이 야이로의 인생과 너무나도 맞닿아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사실을 너무나 중요하게 여깁니다. 팩트, 이 사실들을 너무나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그 사실들이 실제로 있었던 일이고 현재도 있는 일이다 보니까 그 사실로 벌어지는 현상들에 너무나도 많은 신경을 빼앗깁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실에 감정이 있나요? 사실에 어떤 능력이 있나요? 아닙니다. 사실은 그저 상황을 연출할 뿐입니다. 우리 옆에 그냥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그 사실들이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가? 그 사실들이 우리에게 불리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너무나도 불리해 보이는 상황들이 이 사실들을 더욱더 우리의 마음을 흔들게 만드는 것입니다. 불리한 상황들이 내게 다가올 때에 내 숨통이 조여오는 것을 느끼고 이것으로 인해 혹여나 내가 망하지는 않을까, 내가 정말 쓰러지지는 않을까, 이런 불안감이 우리를 엄습하는 것입니다. 또한 야이로의 집에서 온 그 사람처럼 그 주변의 소리가 우리를 엄습합니다. 그 소리를 들을 때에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그 사실이라고 해서 일일이 다 반응하다 보면 우리 어떻게 됩니까? 혼미해져요. 다리에 힘이 풀리고 정신이 없어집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것을 원하지 않으셨어요. 야이로에게도 그랬고 우리에게도 그렇듯이 주님께서는 우리에 대하여 너무나 잘 아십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두려워 말라라고 하신 거예요. 두려워 말라. 잠언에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4장 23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러분, 생명의 근원이 어디서 납니까? 마음에서 난다고 합니다. 분명한 사실입니다. 주님께서도 이 사실을 아셨어요. 그리고 야이로를 보셨어요. 야이로의 이 같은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을 헤아리신 주님께서는 믿기만 하라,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는 가운데에 이어서 아주 중요한 진리를 말씀하십니다. 그 진리가 무엇인지 우리 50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그리하면 딸이
믿기만 하라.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여러분, 무엇을 약속하십니까? 딸의 구원을 약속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변하지 않는 진리는 무엇이냐? 그 딸이 구원받는다라는 사실입니다. 구원. 야이로에게 들려주고 싶었던 그 한마디는 그 딸의 구원이었어요. 야이로가, 회당장이었던 야이로, 한 딸을 잃어가고 있던 그 야이로, 이제는 잃어버린 그 야이로가 예수님께 찾아온 이유는 무엇이냐? 딸의 생명 조금 더 연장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딸이 잠깐 더 나와 함께 붙어서 행복하기 위해서 그 행복을 찾고자 예수님께 나왔던 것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잠깐의 생명의 연장보다 더 중요한 것을 보여주기 원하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영원한 생명이었어요. 영원한 구원입니다. 주님께서 이것을 야이로에게 보여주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문제 앞에서 이와 같은 진리를 붙드셔야 합니다. 그 진리가 무엇이냐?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구원하실 능력이 충분하신 분이십니다. 그 사실을 붙들어야지만 야이로와 같이 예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야이로는 그 전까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리는 그 순간조차도 자기의 열심으로 나아갔어요. 자기의 열심으로 나아가고 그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해서든지 한시가 급하게 빠르게 자기의 집으로 예수님을 이끌어 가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그 소식이 들려왔을 때 야이로의 눈에 빛은 사라졌습니다. 더 이상 소망이 없어졌어요. 너무나도 혼비백산한 그 가운데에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진리를 말씀하세요. 딸이 구원을 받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혹여라도 우리 가운데에 이 야이로와 같이 소리칠 힘조차 없어지고 다리에 힘이 풀리고 더 이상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그러한 좌절 가운데 계신 분 계시다면 더 이상 주변의 소리를 듣지 마시고 이 진리 가운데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여러분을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야이로는 예수님을 모시고 집 문턱을 넘어요. 어쩌면 예수님이 야이로의 손을 붙잡고 가셨을지도 모릅니다. 누가 먼저랄 것도 할 것 없이 야이로의 집 문을 넘습니다. 근데 그 집 문을 넘었을 때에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죽음의 그림자뿐이었습니다. 딸은 이미 죽었어요. 그리고 장례를 시작됐습니다. 장례가 시작되어 곡소리가 들리고 곳곳에서 울음소리가 들립니다. 이 가운데에 이제는 더 이상 무엇이나 할 수 있을까 하는 소망이 끊어져 버린 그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 놀라운 일을 하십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집을 정돈해 가시는 거예요. 집을 정돈하는 그 가운데에 제일 먼저 한 일은 슬픔을 몰아내신 일입니다. 우리 52절 한번 보겠습니다. 52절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여러분, 이 말씀을 하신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보셨어요. 그 가운데에 있는 그 집의 사람들은 다 진심으로 애곡했을 거예요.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습니까? 그 어린 딸, 12살 난 딸, 우리 초등부 아이들만한 딸이에요. 그 아이가 죽었다는 소식이 들리니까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습니까? 한 마음으로 위로하는 마음으로 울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마음이 어떻든 그 사람들의 중심이 어떻든 신경 안 쓰십니다. 가장 먼저 한 일은 그 집에 가득했던 슬픔을 몰아내십니다. 그리고 울지 말라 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때로는 슬픔 가운데 머물러 있을 수 있어요. 상황이 우리의 뜻하는 대로 이루어가지 않아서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있고 싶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가운데에 어떠한 상황에도 울지 말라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너가 기뻐해야지, 항상 기뻐하라 하지 않았냐, 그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울음을 잠잠하게 하셔야만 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그 야이로와 그 아내의 마음을 뒤흔들고 있었던 슬픔을 몰아내고 그의 믿음을 붙잡기 위해서였습니다. 그의 믿음을 붙잡아야지만 그가 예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슬픔을 몰아내신 예수님께서는 또 한 가지 중요한 일을 하십니다. 우리 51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지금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그 아이의 부모 외에 예수님까지 외에는 아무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 외의 사람들 누구인가요? 마음 가운데에 예수님이 이제 무엇이나 하시나 한번 보자, 그저 슬픔만 가득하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대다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였을 때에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합니까? 비웃습니다. 그러한 모습을 가지던 자들을 다 배제시켜 버리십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오롯이 지키게 하기 위하여서 다른 어떠한 사람보다 그 믿음을 굳건하게 할 수 있는 예수님을 따라 그 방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진정한 관심이 무엇이었냐 하면 예수님의 진정한 관심은 그 딸의 영혼을 살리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그 목적지를 향해 다가가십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셔서 정말 야이로가 그토록 목 놓아 외치고 싶었던 그 말을 이제 합니다. 우리 54절에 우리 빨간 글씨만 한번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아이야 일어나라. 여러분, 이 얼마나 외치고 싶었던 말이었겠어요. 제발 딸아 이제 좀 일어나라. 여러분, 제가 대학생 때 가장 친했던 친구를 잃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에 한 아이, 그 친구의 어머니가 목 놓아 외치던 그 울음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이름을 목 놓아 부르면서 왜 하나님 왜 이러면서 그 가운데에 그 아이의 이름만 속절없이 부르던 그 모습을 기억합니다.
야이로도 그러고 싶었을 거예요. 도대체 왜 이 상황 가운데에서 왜 나를 이렇게 두십니까? 하는 그러한 절망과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그를 이끌고 그 방에 들어가서서는 그가 그토록 외치고 싶었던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아이야, 일어나라. 그때 어떻게 됩니까? 결국 죽어졌던 그 싸늘했던 육신이 살아납니다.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를 좀 보기를 원합니다. 정말 우리가 습관적으로 문제를 만나게 되면 그 가운데에서 내 힘으로 해결할 방법들을 찾지는 않는지 정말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고 우리 모두가 그럴 것입니다. 경험적으로 아는 사실들을 계속해서 내 삶 속에 끌고 들어옵니다. 또한 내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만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생의 문제, 이 야이로와 같은 절박한 문제를 만나시는 그 순간 가운데에서 다른 어떠한 이들을 자꾸만 여러분의 그 문제의 방으로 끌어들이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오직 예수님이 그 문제의 방에 들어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문제의 방에 저벅저벅 들어가시는 그 걸음을 따라서 우리 또한 들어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라 들어가야지 다른 어떠한 이들의 발걸음을 따라가지 마십시오. 야이로는 처음에 간절히 정말 주님 제발 제 딸 좀 살려주세요 하는 그런 열심으로 예수님 앞에 나아갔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야이로의 힘이 빠지기까지 기다리십니다. 마치 물에 빠진 사람을 건질 때에 힘이 다 빠져야지만 살릴 수 있는 것처럼 그의 모든 소원이 끊어지는 그 순간까지 두셨어요. 그리고 그때의 진리를 말씀하십니다. 그 진리가 무엇이냐? 아까도 말했다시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바로 그 이유예요. 예수님 자신께서 자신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누가복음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19장 10절에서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 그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정보들만 계속 수집해요. 이 상황 어떻게 하면 이겨낼까? 그 상황을 건져내 줄 수 있는 사람만을 찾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불리한 상황과 우리에게 들리는 이러한 불리한 소리들 가운데에 자꾸만 귀 기울이시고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도대체 주님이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모든 사람을, 그 잃어버린 자들을 구원하기 위해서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원을 위해서, 오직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궁극적으로 여러분에게 주고 싶은 것이 있으세요. 그것이 무엇이냐? 여러분에게 주고 싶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하늘나라를 꿈꾸게 하는 그것입니다. 그 구원을 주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그것보다 당장 내 문제 해결을 더 원해요. 하지만 이 문제 속에서 해결하는 방법, 오늘 제목과 같이 사실이 아니라 진리를 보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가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의 문제의 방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야 합니다. 때로는 이 진리를 마주하기가 너무나 두려울 수 있습니다. 진리를 마주할 때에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해결이 안 돼요. 내가 원하는 시점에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딱 해결해 주시면 좋겠는데 그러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요, 그때에 자꾸만 다른 것에 기웃거리지 마시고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야이로의 딸, 그 죽어있는 딸이 누워있는 그 방을 성큼성큼 걸어가셨던 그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 또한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문제들을 계속해서 알려주는 그 사실 가운데에 목 놓아서 정말 어떻게 할까 좌절하고 낭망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리 되시는 그 주님을 붙잡고 영원한 생명을 얻으시는 우리 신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